이탈리아 출입국 사무소에서 800m, 1km도 아니야 여러분들. 1km도 안 되는 800m 기찻길에서 이 사람이 발견돼요. 실제로 있었던 사건이고요. 그리고 되게 미스테리하게, 굉장히 미스테리하게 끝났던 사건이야. 아무튼 내가 이탈리아에 있었을 때 중국인 유학생이 한번 살해를 당한 적이, 죽은 시신을 발견한 적이 하나 있어. 근데 이 시신이 어디서 발견됐냐면, 그 이탈리아 이제 저 보면은 그 토르 사피엔사였나? 그 정확한 기억은 안 나는데, 거기에 이제 내가 항상 얘기했던 그 그지 같은 비자 신청하러 <laughs> 비자 신청하러 거기에 가야 돼. 비자 신청하러. 비자랑 체류 허가증을 받아야 되는데, 거기서 실제로 있었던 사건입니다. 2016년도에 로마 미술학교를 다니던 중국인 유학생이 있어요. 중국 유학생이 이름이, 내가 이걸 정보를 찾아본 거야. 나한테 뭐라고 하지 마. 이름이 짱이야. <laughs> 진짜야. 이름이 짱야오라는 분이 계신데, 그분이 이제 유학 중이신데 2016년도에 로마 이제 외곽에 가면은, 동부 외곽에 가면은 거기서 이제 비자 신청을 해야 되거든. 거기서 이 사람이 살해를 당했다고 이제 중국 측에서는 주장을 해요. 이게 왜 살해당했다고 얘기를 하냐면, 이 사람이 자기 친구한테 전화를 했대. 비자 수속을 밟는 그곳에서 가방을 도난당했다. 그래가지고 나 이 사람 쫓고 있다, 도와줘, 이러면서 전화통화를 한 기록이 있어. 그리고 나서 3일 동안 이 여자가 실종돼요. 이탈리아 출입국 사무소에서 800m, 1km도 아니야 여러분들. 1km도 안 되는 800m 기찻길에서 이 사람이 발견돼요. 근데 거기가 뭐냐면, 여러분들 이민국을 한번 가보신 분들이나 가보시면은 아시는데, 거기 경찰들 진짜 많아. 시신이 발견된 이유, 어떻게 왜 발견됐냐면, 걔네 부모님이 신고를 한 거야. 아니 딸내미가 이렇게 도와달라고 이렇게 메시지가 왔는데 연락이 안 된다, 이게 어떻게 된 거냐 해가지고 중국 대사관에 연락을 해서 중국 대사관에서 수사 요청을 한 거야. 근데 여기서 더 웃긴 거는 뭐냐면, 기차 선로 옆에서 발견했는데 이탈리아 경찰이 수사를 마무리를 지었어요. 시체로 발견됐어. 뭘로 마무리 지었는 줄 알아요? 기차에 치였다로. 이게 확실한 그 물증이 없대. 그러면서 이제 저 중국 커뮤니티에서는 이게 난리가 난 거지. 이탈리아 경찰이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자기들이 수사를 해보니까 가방을 도난당한 거야. 지금 이 중국인 여자애가 비자나 이런 거를 받잖아? 그러면 이제 카드를 이렇게 주는데, 그거를 이제 훔쳐가지고 하는 불법 난민들이 되게 많대. 그거를 훔쳐가지고 판매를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대. 그러면 여러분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그 정도로 위험해. 거기 가면은 진짜, 거기 가면은 이게 뭐 아우슈비츠예요. 실제로 거기 로마 저기 출입국 관리 사무소 가잖아? 아우슈비츠야. 그 애새끼들 짹짹거리면서 엄청 울고 막 대화도 안 통하고, 그런 저기 뭐야, 그 거기 있는 경찰들이 막 하나하나 잡아다가 막 이렇게 하고, 심지어 내 마음대로 지문도 못 찍게 해. 거기 가면은 비자 신청하러 가잖아? 그럼 내 손을 잡고 경찰이 지문을 찍게 해.
그 정도로 삼엄하게 그렇게 하는데 어떻게 거기서 저 800m밖에 떨어져 있지 않은, 800m면 이렇게 보면 보여. 800m밖에 떨어져 있지 않은 기찻길에서 어떻게 시신이 발견될 수 있냐. 그것도 3일 후에. 그래가지고 부검이나 이런 걸 했는데 죽은 지 3일 됐대. 그날 죽은 거야. 이러니까 이제 저 난리가 난 거지. 그때 내가 이탈리아에서 있었을 때였거든요. 난리가 난 거지. 이게 무슨, 이게 도대체 이탈리아 공권력 아니면은 뭐 경찰, 이 뭐냐 이게. 어떻게 이민국 근처에 있는 잠깐 이민국이라고 하네. 출입국 관리 사무소에 있는 그 근처에서 사람이 죽었는데 그게 3일 후에 발견될 수가 있냐. 결국에는 이탈리아 뭐야 그 저 경찰 측에서는 이게 되게 웃긴 게 공식 기소도 안 되고 판결도 공개가 안 됐어. 공식 기소가 안 됐으니까. 얘네들이 발표한 바로는 도난을 당해가지고 추적을 했던 거는 인정. 그리고 나서 이 소름 돋는 게 기차에 치였대. <laughs> 그 여자가 기차에 치여서 사망을 했대요. 말이나 되나? 이게? 더 웃긴 거는 영상이나 CCTV 자료에 용의자의 특정이랑 이런 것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건 살해가 아니다. 그냥 사고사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처리가 돼버린 거예요. 2016년도에 실제로 여러분들 이거 실제로 있었던 얘기야. 이래가지고 진짜 한창 동안에 그 중국 커뮤니티 이탈리아 내에 있는 중국, 아니 그거는 몰라요. 저는 나는 이제 내가 거기서 들었던 내용이랑 내가 서치한 그 내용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이게 그리고 나서 얘기하는 게 유학생이랑 외국인 체류자의 보안이랑 안전 문제를 제기하기 시작한 거야. 이게 말이나 되는 <laughs> 자기들이 얘기한 게 거기에 방문한 사람이 무언가를 도난을 당하고 사망한 이런 사건이 있으니 우리들이 조심하겠다. 이걸로 끝나버린 거야. 끝난 거야. 그냥 걔는 개죽음 당한 거야. 어떻게 죽었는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멸공 형님. 아니 이민국에서 800m가 떨어져 있다니까. 1km도 아니에요. 이민국 센터 내가 가가지고 아는데 기차 역 그 사이도 안 돼. 이게 말이나 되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중국 커뮤니티에서는 이 경찰 그 내용을 안 믿는 거야. 근데 이제 이탈리아 경찰에서는 아, 이게 결론 났다. 이걸로 됐다. 얘는 그냥 저기 사고사로 죽은 거다. 기차에 치여서. 이탈리아 기차가 그렇게 자주 오나? <laughs> 뭔 개소리야. 그러니까 이제 안 믿는 거야. 아, 레지오날레도 형님 존나 늦어요. <laughs> 이 말이 안 되는 거지. 그리고 그 지하철역에서 사람이 죽을 수가 없는 게 여러분들, 얘네들이 진짜 농담이 아니고 인도나 약간 이런 데도 아니고 선로는 다 이게 설치가 돼 있어. 이제 중국 측에서 얘기하는 바는 그거예요. 기차가 이렇게 저 뭐야 그 종착역도 아니고 이렇게 멈추는 것도 아니고 저 뭐야 그 이게 뭐라 그러지? 그 스테이션도 아닌데 기차길만 쫙 있는데 거기 아무것도 없이 기차만 다니진 않는다. 거기에 다 펜스랑 다 쳐있고 이러는데 무슨 소리냐, 어떻게 그 여자애가 거기 가가지고 기차에 치이냐 이런 얘기야. 근데 이탈리아는 얘기하는 게 가능성이 있다. 기차에 치여서 죽은 가능성이. 이러니까 이게 그 참 뭐 여러분들 저 뭐야 결국에 이게 이탈리아에서는 종결이 났어요. 이탈리아에서는 종결이 났어. 근데 나는 솔직히 말하면은 감히 그 이 뭐랄까 약간 의문을 제기하자면 난 불가능하다고 봐. 나는 개인적으로 내가 이탈리아에서 살면서 느낀 것도 있는데 이미 그래요. 그 기차역 보면은 펜스가 안 쳐져 있는 데도 있어. 솔직히 이탈리아 살면서 많이 봤는데 펜스가 안 쳐져 있는 데가 있는 게 뭐냐면 인구 이동이 없어. 타랑타랑 타랑타랑 하고 가면은 매 하면서 저기 젖소가 울고 있어. 그런 데는 펜스가 많이 안 쳐져 있긴 해. 그거는 인정. 근데 이민국 근처에 펜스가 안 쳐져 있다? 나는 이거는 내가 거기 자주 갔는데 우리 그 에밀리아 씨가 나를 많이 데려다 주긴 했는데 에밀리아 씨가 안 데려다 주면은 내가 기차 타고 많이 갔는데 진짜 구라를 치고 있는데 기차에 치여 죽었으면은 오체분시 바로 됐죠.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지. 그래가지고 아무튼 뭐 이걸로 종결은 됐습니다. 결국에 여러분들이 어떤 어떤 의견이 있는지는 여러분들의 그거고, 이건 어떻게 보면 이제 중국 커뮤니티 내에서도 그냥 이런 식으로 종결이 된 미스테리한 사건인 거죠. 미스테리라고 해야 되나 이건? 내가 봤을 때 이건 공권력이 썩어버린 거라고 생각을 해요. 솔직히. 왜냐면은 이탈리아 내부에서도 되게 많은 이슈들이 나오는 게 그 요즘에 보면은 이런 거 있잖아. 푸놈펜 느낌으로 다 거기 범죄 소굴이잖아. 근데 거기서도 난민들이 이렇게 하는 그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 영화 많이 봤죠? 테이큰 같은 거. 그런 것들. 그리고 내가 저번에 한번 우리 그 멸공 형님이 또 좋은 소스 던져주셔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썰을 풀었던 인간 사파리. 그 이탈리아 북부잖아. 그런 식으로 약간 그런 것들이 있어. 이탈리아 내에서도. 그런 범죄 집단들을 그냥 놔주고 약간 그런 것들이 진짜 있어. 그 이탈리아 내부에서 그냥 지들끼리 얘기하는 거야. 거기 살고 있는 사람들. 알바니아 갱단이나 그런 애들. 그리고 이제 그 이탈리아 마피아나 뭐 이런 애들이 이제 뭐 정계에도 많이 진출해 있다고 지들끼리 쉬쉬 하기는 하는데 부패 지수가 되게 높으니까.
그런 것들이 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집단적으로 이제 중국 측에서 얘기하는 거는 그거예요. 중국 커뮤니티 측에서 얘기하는 건 이것도 집단적으로 지금 저 뭐야 이런 것들이 존재하는데 이게 같이 협업을 콜라보레이션을 하고 있다. 콜라보레이션을 해가지고 이거 축소해가지고 뉴스에도 많이 안 나오게끔 만드는 거 아니냐 라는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항상 참 이탈리아 너무너무 아름다운 나라인데 진짜 조심해야 돼. <laughs> 여러분들한테도 나도 이제 이탈리아 살아봤으니까, 나도 한 6년 정도 살아봤으니까 항상 얘기하는 게 저녁에는 엔간하면은 진짜 안 나가는 거를 나는 추천드립니다. 저녁 12시 이후, 11시 이후, 아니 11시도 아니야, 씨발 10시 이후 안 나가는 거는 난 개인적으로 추천해. 이게 단체가 아니면.